친구를 모시겠습니다. 야, 너 이제
안녕하세요, 채은이에요.
잠깐만, 이거 끄는 건 아니지. 끄, 끄면 너 망한단 말이야. 나 구독자.
오늘은 레고를 갖고 한번 놀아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가가.
야, 그 잠깐만. 야, 야, 돈. 어. 죄송해요. 와우. 근데 이름, 이름, 아, 맞다. 이름을 가르쳐줘야지. 이름은 채은이에요.
얘는
이름 채은. 채은이가 만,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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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안녕하세요, 채은이에요. 제가 만든 개구리예요.
잠깐. 응. 사진 찍어드릴게요. 체크.
이제 놀이를 시작해볼게요.
잠깐만요. 토하고 올게요.
가가.
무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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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악. <laughs> 토하고 왔습니다.
자, 어느 날 소녀가 문을 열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난 채은이에요.
야, 근데 너 노래하는 거니? 너 노래하는 거 맞니? 어? 깜짝이야.
오늘은 시장 갔다 와야 돼요.
이거 다 가지세요.
싫어요.
어, 어.
아, 문 열어주지 마. 지금 소녀가 가고 있는데,
죄송해요. 아, 유튜브 찍고 있어. 그만해.
아이고, 통, 통창을 가버렸네요.
아, 죄송해요. 좋아요는 당연히 눌러주실 거죠? 구독이랑?
아, 아, 아.
아!
조용히.
아, 죄송해요. 너무 시끄럽길래.
어느 날 아이스크림이 나왔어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저
근데 이거 사람 아닌가요?
아, 네. <laughs> 머리카락이 없어가지고 아이스크림을.
아, 죄송해요.
자, 오늘은 이만 그만하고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
다음 편에 또 봐주세요.